잠이나 제대로 주무셨나 모르겠다.
잠을 어떻게 자요?
그럼 침대에 누워서 주무셨어요?
예. 자다 깨다 자다 깨다.
그러셨어요? 애쓰셨다.
아프네? 아이고, 아이고, 아파.
어, 아직 아프죠?
예, 예.
예. 팔 한번 올려보실게요.
어머니 죄송해요, 여기. 어느, 어느 쪽, 어느 쪽.
앞으로, 앞으로 올려보세요. 이쪽 팔. 앞으로 올려보세요. 안 올라가죠?
예.
예. 옆으로 한번 벌려보실게요. 이게 이렇게 겨드랑이 대고 이렇게 벌, 벌려보세요. 이렇게.
아까부터.
네네네, 똑같이. 하나, 둘, 셋 올려보세요. 더 올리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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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올리세요. 더 올리세요. 잘하시네. 됐어요. 내리시고 한 번만 더 보실 거예요. 잠깐만 쉬었다 하실게요.
내가 이러니까 딴 데 안 간다 했잖아. <laughs>
저, 저 기대시고 하나, 둘, 셋 올려보세요. 용감하게 올리세요. 올리세요. 올렸다 내렸다 몇 번 해보세요. 이제 다 됐잖아. 이제 됐지. 자, 다시.
아이고, 죽겠다.
예. 뭐가 힘드세요? 아프셔서?
아니요, 너무 힘들어요.
내리세요.
예.
다 하셨어요.
아이고, 고마워요.
잘하셨어요.
<laughs> 아이고, 고마우면 어떡하. 어떻게 가볼까?
잠깐만. 자, 올려보세요. 됐지? 이알티 해드려.
아이고야.
자, 지금부터 전국의 전기신경치료학회 병원을 찾는 방법을 빠른 시간 내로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 아, 유튜브 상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제가 올린 영상들이에요. 그 컴퓨터에서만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 노란색 이 선을 잘 보시면 요 화면 하단에 보시면 동그란 이미지하고 저희 게시자 이름 전기신경치료학회가 있는데 여기 클릭하십시오. 그럼 저희 전기신경치료학회 그 유튜브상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상단 이미지 오른쪽 하단에 보면 전기신경치료학회라고 조그맣게 써 있어요. 클릭 들어가면 저희 카페가 나옵니다. 여기 저희 학회 선생님들이 다 모여 계신데 이 중에 왼쪽에 보면 게시판 중에서 쭉 올라가다 보면 여기 우리 카페 지도라고 있죠. 우리 카페 지도를 클릭하십시오. 클릭하시면 이렇게 전국에 어, 저희 선생님들 중에서 어느 정도 경험치가 쌓이신 선생님들이 병원을 등록해 놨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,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